영차. 영차. 도율이 표정 봐. <laughs> 어우, 잘한다. 형아 대단한데. 역시 힘이 넘쳐. 형님이야.
됐다.
이야, 누가 또 해볼까? 도담이가 할 거야? 역시 뭔가를 좀 해야지. 도율아, 이쪽으로 와서 보면 보여. 아, 아, 김도열 들어가진 않아.
이쪽으로 와.
김도열, 이쪽으로 와. 어, 어.
너도 앞에 보고 다녀. 앞에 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봐서 여기서 봐봐. 형아 하는 거.
도담아, 힘내.
꾹!
꾹 눌러야지 물이 나와.
꾹! 꾹!
힘내라, 도담이 힘내라. 더 많이. 꾹! 나오지?
물이 나온다. 저거 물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힘내라. 힘내라.
오예, 잘한다.
힘내라. 예. 우와, 많이 나오는데. 많이 나오는데. 이제 도율이도 해볼까? 도율이 차례. 도담아, 차례 차례.
그만.
형아, 내 차례야 해야지. 도율아. 왜 이렇게 형아를 그냥.
여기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도율아, 도율아. 해. 꾹.
이야. 이야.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고. 많이 하려고.
안 나오네. 손만 올려. 너무 끝까지 안 올려도 돼, 도율아.